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든든한 동반자 만능지침서입니다. 혹시 혼자서 아이를 키우면서 이 세상의 모든 짐을 다 짊어진 것 같은 그런 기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중요하고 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정보, 2026년 한부모 가족 지원 제도에 대해서 제가 속 시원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홀로 아이를 키운다는 거 정말 위대한 일이죠. 하지만 때로는 너무 외롭고 또 앞이 캄캄하게 느껴질 때가 참 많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생활비 걱정, 우리 아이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도움을 청해야 할지 몰라서 답답했던 마음까지. 오늘 그 무거운 책임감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고자 저희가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자, 늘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부터 먼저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 세 가지만큼은 꼭 기억해 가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첫째는요, 가장 중요한 거죠. 바로 소득 기준으로 내가 과연 지원 대상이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둘째, 막연하게 복잡할 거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이 신청 절차가 사실은 얼마나 간단한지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셋째, 많은 분들이 정말 가슴앓이 하시는 이 양육비 문제를 해결해줄 든든한 국가기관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 핵심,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첫 번째 장입니다. 어떤 좋은 지원 제도가 있어도 가장 첫 번째 관문은 과연 내가 해당이 될까 하는 점을 확인하는 거겠죠. 이 부분부터 명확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마음속으로 이 질문을 던지고 계실 겁니다. 에이, 나 같은 경우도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 또는 소득이 조금 있는데 안 되겠지? 하면서 지레짐작으로 포기하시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요, 생각보다 그 문턱이 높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시만 집중해서 다음 화면을 저와 함께 꼼꼼히 확인해 보시죠.
자, 화면에 보이는 표가 바로 그 기준입니다. 2026년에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이 되는 소득 기준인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소득 인정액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내 월급 통장에 찍히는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뜻이죠. 표를 한번 보시면요. 가장 흔한 경우인 2인 가구, 그러니까 부모님 한 분과 자녀 한 명인 경우에는 월 소득 인정액이 272만 9,540원 이하면 대상이 되는 겁니다. 자녀가 둘이라서 3인 가구다. 그러면 348만 3,373원 이하가 기준이고요.
그런데 이 소득 인정액이라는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리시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소득 인정액을요, 우리가 등산 갈 때 배낭을 꾸리는 것에 한번 비유해 봅시다. 우리가 버는 월급은 배낭에 넣는 김밥 같은 주식량, 그러니까 실제 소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등산 가려면 물이나 손수건처럼 꼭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병원비나 월세처럼 매달 꼭 나가야 하는 돈, 이런 필수 지출 비용은 배낭에서 빼주는 겁니다. 그리고 집에 좋은 등산 스틱이나 튼튼한 등산화 같은 재산이 있다면 그 등산화 자체를 배낭에 넣지는 않지만 그 가치의 일부를 힘으로 바꿔서 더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김밥, 소득을 넣고 꼭 필요한 물, 지출은 빼주고 장비의 힘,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더해서 최종적으로 내가 메고 갈 배낭의 무게, 이게 바로 소득 인정액인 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급이 기준보다 조금 높아 보여도 실제로는 지원 대상이 되시는 경우가 꽤 많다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준을 통과했다면 과연 어떤 실질적인 도움을 받게 되는지 이게 가장 궁금하시겠죠? 국가에서 우리 아이의 성장을 위해서 어떤 선물을 준비했는지 그 목록을 저와 함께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네 가지 지원 항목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아동 양육비는 우리 아이 밥값, 옷값처럼 일상적인 양육에 꼭 필요한 비용을 매달 지원해주는 가장 기본이 되는 지원입니다. 두 번째, 추가 아동 양육비는요. 조손가족이나 만 25세 이상의 미혼 한부모의 자녀처럼 좀 더 지원이 필요한 특정 조건에 해당할 때 추가로 더 얹어주는 고마운 돈이고요. 세 번째, 아동교육 지원비. 이거 참 반갑죠. 아이가 학교 들어갈 때 필요한 학용품비를 지원해서 새학기 부담을 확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활보조금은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에 계신 분들에게 드리는 생활안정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지원금들은요, 단순히 돈의 액수 그 이상입니다. 이건 우리 아이가 마음껏 꿈을 키우고 건강하게 자라는데 꼭 필요한 사회적인 울타리이자 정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겁니다. 부모님의 무거운 어깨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드리고 그 힘으로 아이와 한 번 더 눈 맞추고 환하게 웃을 수 있는 여유를 드리기 위한 바로 국가의 약속인 셈이죠.
이제 세 번째 장입니다. 자, 내가 지원 대상이 될 수 있다는 희망도 보았고 또 어떤 지원을 받는지도 알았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실질적인 단계죠. 어떻게 신청하는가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어렵고 복잡할 거라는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저와 함께 한 걸음씩 차근차근 나아가 보겠습니다.
신청 절차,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각 3단계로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서류를 준비하고, 둘째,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고, 셋째, 결과를 기다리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 과정을 좀 더 생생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가상의 인물과 함께 이 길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김민정 씨라는 분이 있습니다. 7살짜리 아들을 홀로 키우고 있는 분이죠. 인터넷에서 한부모 가족 지원에 대해 알게 됐지만, 아, 서류가 너무 복잡하면 어쩌지, 괜히 찾아갔다가 무안만 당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에 며칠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서 집 근처 동주민센터에 문을 엽니다. 자, 민정 씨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민정 씨가 복지 담당 창구에 앉으니까 담당 공무원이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시작합니다. 어려워 마시고 우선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준비해 볼까요? 하면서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자녀와의 관계를 증명할 가족관계 증명서, 그리고 월세나 전세로 살고 계시다면 임대차 계약서, 그리고 소득과 재산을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서류를 안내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담당 공무원이 민정 씨의 상황을 다 듣고 꼭 필요한 서류 목록을 정확하게 알려준다는 점입니다. 혼자서 모든 걸 알아보고 끙끙댈 필요가 전혀 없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주민센터의 담당 공무원들은 바로 여러분을 돕기 위해 그 자리에 있는 분들입니다. 신청 과정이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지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그럴 때는 절대 주저하지 마시고 물어보세요. 저기, 이 서류는 어디서 발급받나요? 이 항목은 어떻게 써야 하나요? 하고 물어보면 분명히 친절하게 하나하나 다 안내해 줄 겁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장입니다. 지금까지 국가로부터 받는 지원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한부모 가족에게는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기둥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의 다른 부모로부터 받아야 할 양육비입니다. 아, 이 문제는 정말 많은 분들에게 큰 상처와 스트레스를 주곤 하죠. 하지만 이건 역시 혼자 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양육비 제대로 잘 받고 계신가요? 하고 여쭤보면 편하게 네 라고 답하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연락이 끊기거나 경제적 어려움을 핑계대거나 아니면 감정적인 문제로 얽혀서 양육비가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경우, 그 과정에서 받는 마음의 상처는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하지만 이제 더 이상 혼자 속끓이며 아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곁에는 아주 강력한 국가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양육비 이행관리원이라는 곳입니다. 이름이 조금 길고 낯설게 들릴 수 있지만 하는 일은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아이를 키우지 않는 부모로부터 양육비를 받아내는 그 모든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주는 국가기관입니다. 막막할 때 상담부터 시작해서 당사자 간 합의를 도와주고 그래도 안 되면 소송을 지원하고 판결이 나도 돈을 안 줄 때 강제로 받아내는 추심까지. 이 모든 걸 지원해주는 말 그대로 여러분의 든든한 법률 대리인이자 해결사인 셈입니다.
양육비 이행관리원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첫째, 골치 아픈 법률 문제에 대해서 무료로 상담해주고 소송까지 안 가도록 합의를 도와줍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소송을 지원해주고 판결 이후에도 약속된 양육비가 매달 꼬박꼬박 잘 들어오는지까지 관리해주죠. 심지어 마지막 항목처럼 정당한 이유 없이 양육비를 계속 안 주면 운전면허를 정지시키거나 출국 금지를 시키는 것 같은 강력한 제재 조치를 취하도록 돕기까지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아이의 생존권과 행복을 지키기 위한 국가의 강력한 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1644-6621. 이 번호가 바로 양육비 이행관리원 상담 전화입니다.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1644-6621. 지금 바로 휴대폰을 꺼내서 이 번호를 저장해 두시길 바랍니다. 양육비 상담이라고 저장해 두시면 언젠가 정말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꼭 전화해서 상담 받아보십시오. 자, 오늘 함께한 내용이 많았죠? 잊지 않도록 가장 중요한 내용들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지원의 첫걸음은 내 월급이 아닌 소득 인정의 기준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둘째, 신청은 멀리 갈 필요 없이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친절한 안내와 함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가슴 아픈 양육비 문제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반드시 양육비 이행관리원 1644-6621로 전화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모든 정보는요, 여성가족부에서 발표한 공식 2026년 한부모가족 지원사업 안내 지침을 바탕으로 한 가장 정확한 내용입니다. 다만 정책은 상황에 따라 조금씩 바뀔 수 있으니까요. 신청하시기 전에 반드시 관할 주민센터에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좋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이름, 바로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강하고 훌륭한 분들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그 훌륭한 여정의 작은 이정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너무 걱정 마세요. 충분히 잘 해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만능지침서가 늘 여러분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